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충청북도 임야입니다. 계획관리 포함된 2차선에 붙어있는 땅으로 계획관리는 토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돈은 절약하시게 되는 것이고, 여기 수배양장 텐트 고깃집 동시에 운영하시면 연매출 70억 가능하고 수배가치는 595억 원, 소나무 있습니다. 소나무 금나무 한 그루에 2천만 원 훌쩍 10년 전 기사입니다. 건설업체 조경수 승부 건다는 것이고, 조경은 법정 의무사항이잖아요. 교목 제곱미터당 0.2그루, 관목 한 그루 심어야 돼서 1000가구 아파트 분양한다면은 교목만 800에서 1000그루 심어야 돼요. 그런데 소나무가 비쌉니다. 그래서 소나무 포인트에 심고 나머지 다른 교목과 관목으로 조경을 하는 거예요. 전체 공사비의 2에서 3%가 법정 조경으로 해야 되는 수량, 그리고 일산에 있는 고향의 자이 아파트 소나무 값으로만 500억 투입했다는 기사입니다. 거기는 지금 분양해서 사람이 살고 있어요. 10년 전 기사입니다. 소나무 특수목, 그러니까 찌들목 직경 40cm짜리 2천에서 3천만 원이에요. 느티나무는 1m 직경이 5천만 원인데 소나무는 1m 직경이면 10억 넘어갑니다. 입주민들 무엇을 심었는지에 따라서, 조경에 따라서 아파트의 소나무만 1200여 그루 심었대요. 서울 서초구 반포 자이 아파트. 아파트 프리미엄 되는 거예요. 프라이드 느끼면서 거기에 사시는 입주민들이 다음에 이 브랜드 아파트 분양하면은 몰린다는 거 아닙니까? 20cm 소나무 키우려면 30년 이상 걸립니다. 소나무 한 그루 1억 넘어가는 거 한 그루 딱 심어놓고 8천만 원짜리 찌들목 3그루 심어놨고 직경 1m 전후 노송 10억 전후 투입해서 3그루 들어가는 입구에 그 옆에 8천에서 1억짜리 소나무 심어놨어요.
수형, 수고, 수간폭, 흉고직경 동일하다고 볼 때 찌들먹은 4배, 노성은 5배 이상. 이렇게 구부려 키운 소나무는 장애 소나무로 사라져야 할 조경문화라고 저는 주장을 합니다. 소나무 우리나라 정세도 잘 어울리죠? 네. 임야 경매구매 대한민국 최다 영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매일 밤 7시에 영상이 공개가 됩니다. 그 전후로 임야만 일주일에 30개, 40개, 50개씩 올라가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임야 영상 많이 올리고 가장 성실한 채널입니다. 그 영상의 내용은 땅 낙찰받고 어떻게 설계해야 쓸 수 있는지 평당 설계사무실에 10,000원 돈 주고 계약해야 들을 수 있는 전문 토목 설명 드리는 전문 영상들이에요. 영상 땅과 함께 새희망을 들어오셔서 꼼꼼히 보십시오. 공부가 됩니다. 여러분들 식견 높여드려요. 임야 흙덩어리 사는 거 아니죠? 그러면 내 땅의 임야의 수배 가치는 얼마인지, 탄소권은 얼마인지 최초로 설명하고 있는 채널입니다. 탄소권은 내 땅에 있는 탄소 흡수량 거래할 수 있는데 현재는 기업 중심으로 거래가 되고 있지만 곧 민간인도 증시처럼 내 땅에 있는 탄소 흡수량, 탄소 배출권 시장에서 거래할 수 있는 증시처럼 거래할 수 있는 시장 곧 열립니다. 그 민간인 탄소 배출권 거래 가능하게 준비하고 있는 협회 회장님께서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신 회원님이십니다. 유럽은 우리나라보다 10배 이상 크고 따라서 이 땅에 소나무 있습니다. 조경수 포함해서 수배가치 595억 대대손손 부를 누리실 수 있고 탄소권 840만원 덤입니다. 땅 가지고 계신 분, 묵혀두는 분 제게 임대해 주십시오. 림수나 자연을 순치해서 최소한 활용하고 땅을 후손에게 물려줄 수 있도록 살려드리겠습니다. 땅 소유주 활용개발 매각 상담해드립니다. 전문적으로 캠핑장 컨설팅 해드리고 있습니다. 상세 지번 달라고 물어보지 마시고 안 드립니다. 전화하지 마시고 문자하시고 모든 영상은 여러분들 보시고 선택권 드리는 채널이 아니라 유료 컨설팅 1년 회비 내신 회원님들 예산형들 지역평수 맞는 물건 찾아서 영상 만들어서 분석한 자료 카톡으로 보기 좋게 보내드리면서 낙찰 도움 드리는 채널이에요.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정보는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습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는데 아무나 문자하지 마시고 낙찰되기 전에는 상세 입찰 정보 공개 못 해드리고 있어요. 낙찰가 너무 치솟기 때문에. 지역 공개되지 않고 평수 공개되지 않은 물건이 좋은 겁니다. 왜 그렇죠? 예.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이 낙찰받으셔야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역 공개된 거 얼씨구나 좋다 보시겠죠? 회원 전용 영상이 따로 있습니다. 컨설팅 받으시는 것이 여러분들 기회비용을 생각하시면 훨씬 유익합니다. 수백만 평 땅, 임야 모두 탁월한 결과 보장해 드립니다. 낙찰되면 제목 앞에 낙찰 다 표기되니까 낙찰 표기되지 않은 한 달 반 정도 되는 전 영상까지는 모두 살아있는 물건입니다. 캠핑장, 수배양장, 개설분양 낙찰 컨설팅 해드리고 각각의 물건별로 투자비, 개설비, 매출, 손익분기점, 도면 설명된 영상들이에요. 캠핑장, 수배양장 된다 그러면 물론 자연이고 뭐고 다 되는 거죠. 건축개발도 가능하고 입찰 상세 정보 안 드리는 게 아니라 못 드리는 이유는 1679만원짜리 공매 물건이 2억 3,333만 원의 제 영상 보고 낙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못 드리는 거예요. 낙찰가 너무 치솟습니다. 영상 꼼꼼히 보시고 전문성, 성실성 두 가지 신뢰되시는 분들만 문자하세요. 성함 밝히시고 땅만 얼마 예상 가지고 찾고 있다. 무슨 용도로 어느 지역 몇 평짜리. 그러면 여러분들 유료 컨설팅 회원이 되시면 얼마나 싸게 공매, 경매, 감정가 기준만으로 돈을 벌게 되는지 보시면 양평에 120억짜리 110억 떨어져 낙찰입니다. 여러분 110억 보셨죠? 저 땅은 시가가 수천억짜리예요. 청주시 76만원 평 61억짜리인데 3명이 붙어서 69억 쓴 분이 낙찰받았죠. 미납했습니다. 그 다음 차수에 얼씨구나 또 낙찰받고 미납, 또 낙찰받고 미납, 또 낙찰받고 미납 계속 반복됐는데 왜 그랬을까요? 그런 정보는 경매지에서 제공 안 합니다. 유료 컨설팅 회원님만 따로 드려요. 그 물건이 요거예요. 청주시 103만 8,451평.
이 76만여 평과 옆에 27만여 평 붙은 거 합해서 방송한 거예요. 양평에 6억짜리 5억 떨어졌습니다. 가평에 21억짜리 2억 5천이니까 19억 떨어졌죠. 9명이 붙었어요. 그래서 3억 7천 썼습니다. 그러면 전 차수보다 더 썼죠. 이럴 때는 다음 차수에 경쟁 들어오겠다. 그러면은 8차에 단독 입찰 딱 그거 쓰고 낙찰받는 거예요. 관리지역, 도로, 전기통신, 계곡, 숲 다 좋은 건데 가평 21억짜리가 19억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용인에 3억 2천짜리, 32억짜리 10억까지 떨어졌어요. 그럼 22억 떨어졌죠. 4명이 붙어가지고 12억, 20억 싸게 가져갔습니다. 포천에 88억짜리 30억까지 떨어졌는데 3억을 더 썼어요. 이렇게 쓸 필요는 없습니다. 30억 딱 쓰면 되지. 그러면은 얼마예요? 55억 싸게 가져갔죠. 그래도 괴산에 1억 6천짜리 7,400 낙찰인데 낙찰받고 한 두 달 미납됐죠. 최종 대금 지급 기한 약 두 달 정도 걸리니까 왜 미납했을까요? 이 땅은 지분이에요. 그러니까 두 달 동안 지분 해결하려고 하다가 해결 못했다는 거죠. 그러면은 낙찰받은 1억 2천이니까 1210만 원 보증금 날린 겁니다. 그런 정보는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들에게만 드린다고요. 영상만 보고 판단하지 마세요. 그렇다고 문제 하자 있는 물건 방송하지는 않습니다. 천안에 4억 7천짜리 1억 6천까지 떨어졌는데 2천을 더 쓰고 낙찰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61% 떨어졌죠. 가평에 15억짜리 1억 8천까지 떨어지면 14억이나 떨어졌는데 도로 다 들어가 있고 전기통신 다 있고 아주 좋은 땅이에요. 이거. 이렇게 떨어진다고요. 경기가 안 좋아서. 이런도 11억짜리 23억 낙찰, 110억짜리 23억 낙찰. 그러면은 얼마예요? 110억, 23억 낙찰. 예, 87억 떨어졌습니다.
평창에 3억짜리 절반 낙찰. 전북 진안에 3억짜리 절반대 떨어졌는데 조금 더 쓰고 낙찰. 더 쓸 필요가 없어요. 저런 거. 양평에 9억 5천짜리 절반, 아니 75% 떨어진 7억, 아니 2억 8천 낙찰. 그러니까 2억대까지 가지고는 10억 감정가까지 낙찰 가능한 거예요. 경기가 안 좋아서 한 12억 대까지도 가능합니다. 파주에 47억짜리 5억 5천 낙찰인데 4명이 붙었어요. 그래서 6억 5천, 그래도 얼마예요? 40억 가까이 싸게 가져갔습니다. 41억 정도. 동두천 2억 2,800 공매 절반 낙찰. 인천 강화에 3억 3천짜리 절반까지 떨어져서 낙찰됐고, 부산에 4억 6천 공매 75% 떨어져서 낙찰입니다. 충남 금산에 8억 1천짜리 2억 7천까지 떨어졌는데 두 명이 붙어서 3억 순분이 가져갔습니다. 그러면은 5억 1천 싸게 가져갔죠. 금천구 시흥동에 51억짜리 10억까지 떨어졌는데 13억 이렇게 3억씩 더 쓸 필요가 없어요. 단독 입찰이 예상이 되면 창원에 3억 8천짜리 절반 한 66% 떨어졌는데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렇게 또는 조금 더 붙여가지고. 전북 장수군 1억 6천짜리 66%까지 떨어졌는데 12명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55% 떨어진 가격에 가져갔어요. 이 물건 아주 좋은 거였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전국 고만역공 경매공매 지역별 낙찰 통계를 바탕으로 여러분 예산에 따라서 물건을 추천드린다고요. 영상 만들어서 보시기 좋게 카톡으로 분석한 자료 1년 동안 수천만 원, 수억 원, 수십억, 수백억 떨어지는 거 확인되셨죠? 그렇게 돈 벌게 해드려요. 2차선에 붙어 있습니다. 계획관리가 포함이 된 시가 5억짜리 충북 임야예요. 4,500만 원 입찰가 제한드리고 이 땅은 더 쓰고 가져와도 됩니다. 지금 더 쓰고 가져와도 되는데 경기가 지금 안 좋기 때문에 더 떨어지리라고 추정하는 겁니다. 더 쓰고 가져가도 손해는 보지 않아요. 엄청나게 지금 떨어졌어요. 2억 이상 떨어졌습니다. 감정가에서.
이 땅은 소나무 있어요. 595억 원, 탄소권 840원, 840만원, 수배양정 텐트 고깃집 동시 운영하시면 70억 가능합니다. 2차선에 붙어있는 이 땅입니다. 여기 땅 깎아놓은 거 요거 계획관리예요. 2차선에 붙어있는 이 땅 깎아놓은 거 계획관리 위에 숲 다 그대로 해당 물건지입니다. 예, 이 땅 깎아놨습니다. 요거 해당 물건지, 요건 다 계획관리고 위에 나무 그대로 해당 물건지예요. 2차선에 붙어 있습니다. 삼상전기도 앞에 들어와 있고, 예, 2차선에 붙어 있는 땅 깎아놓은 거 요거 해당 물건지 계획관리 위에 숲 모두 해당 물건지입니다. 2차선에 붙어 있는 땅 깎아놓은 거 해당 물건지 여긴 다 계획관리고 위에 숲 전체 해당 물건지입니다. 땅 깎아놓은 거에 와서 올라와서 보면 이렇게 땅을 평탄화 해놨고 여기도 단작업이 돼 있고 이렇게 단작업 돼 있고 여긴 2차선입니다. 이 땅 깎아놓은 거 모두 계획관리입니다. 저 위에 나무 그대로 있는 숲도 해당 물건지예요. 여기 땅 깎아놓은 거 계획관리 포함한 요겁니다. 해당 물건지. 주변 풍광 보시고 땅 깎아놓은 2차선에 붙어있는 계획관리 포함한 요겁니다. 해당 물건. 주변 풍광 보시고 2차선에 붙어있는 계획관리 그리고 위에 숲 그대로의 산입니다. 2차선에 붙어있는 땅 깎아놓은 계획관리 그리고 위에 숲 그대로의 산입니다. 이 물건에 대한 활용, 토목 설명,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만 보시겠습니다. 회원 전용 영상 따로 있습니다. 충북 임야입니다. 시가 5억짜리예요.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물건에 대한 도움 필요하시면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